자, 안녕하세요. 오늘 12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아이온큐 같이 볼 거고요. 지금 49달러 크게 반등하고 있죠. 자, 요즘 아이온큐 뉴스가 연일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온큐가 양자 저항 네트워크를 구축한 데 이어서 그동안 인수한 회사들이 아주 열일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트럼프의 미국이 지금 AI에 완전히 집중을 했습니다. 자, 얼마 전에 미국 기술군을 신설을 했어요. 그래서 US Tech Force라고 해가지고 이 AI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이 무려 1000명 규모의 US Tech Force를 신설을 하는 건데, 이게 민간 빅테크들과 협력해서 연방정부 전반의 핵심 기술 프로젝트를 직접 수행하는 겁니다. 연구 자문이 아니에요. 자, 미국 정부에서 직접 구축하고 운영하는 겁니다. 자, 이거 단순히 공무원 아닙니다. 그리고 중국과의 AI 패권 경쟁 대응을 위해서 정부가 규제자가 아닌, 자, AI의 최대 수요자이자, 자, 그동안 정부는 주요 규제로 나섰죠. 근데 이제는 정부가 주요 수요자이자 구축 주체로 전환하려는 국가 전략인 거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운영 방식도 기존 공무원과 완전 다른 구조라고. 그래서 이게 미중 전쟁에 이어서 굉장히 전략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한마디로 트럼프가 미국 정부판 AI 드림팀을 꾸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당연히 AI 드림팀을 꾸렸기 때문에 여기서 수혜받는 회사들이 당연히 존재하겠죠. 자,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아이온큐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왜 아이온큐라고 보여지는지, 물론 수많은 회사가 있습니다. 당연히 아이온큐만 수혜받는다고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아이온큐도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영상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아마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얘기들 많이 있을 거니까 영상 보시고 또 투자 판단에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또 선물도 하나 넣어놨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런 선물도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이온큐를 우리가 살펴볼 때 일단은 수급 무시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아이온큐를 우리가 매매를 할 때 특히 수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이 옵션 가격인데요. 특히 이 아이온큐 옵션 같은 경우 현재 여기 55달러입니다. 제가 지금 이 주황색으로 표시해 놓은 이 라인이 55달러 부근인데요. 현재 55달러에 콜옵션 물량이 많이 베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가 상단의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라인이고요. 그런데 아이온큐 주가가 55달러를 넘어서서 그 위로 55달러 넘어서서 안착을 하게 된다면 그 이후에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이때 매수 압력이 강해서 이 수준을 유지를 한다면요. 바로 이 그 다음 라인 60달러까지 옵션 가격 구조상 스퀴즈 현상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주가 급등이 터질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바로 그 위로 65달러 이런 식으로 상방 물량들이 순차적으로 걸려 있습니다. 자, 옵션은요. 자, 촘촘하게 50달러, 53달러, 55달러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을 때도 있지만요. 이게 매일매일 얘네가 가격 세팅을 달리한단 말이에요. 현재로서는 지금 55달러, 그리고 60달러, 65달러 이렇게 유의미한 물량들이 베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풋옵션과 콜옵션의 비율을 봐도요. 현재까지 지금 매수 비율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상방 베팅을 좀 강하게 봐도 되지 않느냐 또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재밌게도 이 max pain이라는 max pain 이게 뭐예요? 페인이 뭐죠? 고통이죠. max가 최고치잖아요. 그럼 최고치에 달하는 고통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은 옵션 만기일에 콜옵션과 풋옵션의 옵션 매수자들이 가장 많은 손실을 보는 가격대입니다. 이 max pain 가격이. 그게 얼마냐면요. 현재 50달러예요. 지금 현재 49달러인데요. 지금 아이온큐 옵션 max pain 가격이 50달러입니다. 즉 옵션 시장 참가자들이 가장 많은 돈을 잃는 지점이고요. 옵션 매도자가 가장 유리한 지점이에요. 즉 기관들이 가격을 이쪽으로 당기기 쉬운 레벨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구간은, 이 max pain 구간은요. 기관이 가격을 거기까지 끌고 갈 의도가 보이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즉 max pain을 중심으로, 즉 50달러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눌렀다가 튀는 패턴이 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딱 그 가격대 근처죠. 이미 한번 근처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위로 봐도 되지 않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더 정확한 거는 오늘 본장 2시간 전까지 이런 데이터 다 취합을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매매 전략 잡아가실 분들은요. 제가 이런 부분 데이터 다 공유 드리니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뭐 옵션으로 치고받을 때 또는 덤프 물량들이 전부 다 매도가 되고 나서 다시 재매수되는 시점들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이 데이터들을 제가 저번에 그냥 영상에서 다 공개를 했다가 영상이 한번 삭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뭐 유튜브 정책상 저작권 위반 뭐 그러면서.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필요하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만 참고하시라고 자료 공유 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미국 AI에 너무나도 진심이다. 지금 각종 행정명령이네 뭐네 뭐네 계속 트럼프가 내고 있는데요. 최근에 낸 게 바로 이겁니다. 자, 트럼프가 이 US Tech Force, 제가 말씀드렸죠, 서두에. 이게 트럼프 행정부가 연방정부의 AI 기술 역량 강화 및 디지털 현대화를 위해 새로운 조직인 US Tech Force를 공식 출범시켰다. 자, 이 US Tech Force는 단순한 행정조직 하나가 늘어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자, 이 조직의 핵심 목적은요, 미국이 이 전략 기술에서 다시는 주도권을 놓치지 않도록 기술 개발이라든지 조달, 상용화를 국가 차원에서 직접 관리하겠다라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요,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온큐에게 매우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줘요. 먼저 이 US Tech Force의 가장 큰 특징은요, 제가 단순히 연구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기술을 연구로 끝내지 않고 실제로 쓰이게 만드는 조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과거에는 양자 컴퓨터 같은 기술이 국방부라든지 에너지부, 연구소마다 흩어져서 각각 따로 움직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연구는 있었지만 실제 조달이나 실전 적용은 느릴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US Tech Force가 이번에 신설됨으로써 자, 이제부터는 어떤 기술이 국가 안보, 특히 트럼프가 강조하는 게 국가 안보와 국방 이쪽으로 정말 많이 강조하죠. 이쪽에서 꼭 필요한가를 중앙에서부터 정리를 하고요. 이 기술을 가진 기업과 빠르게 계약하고 실증하고 배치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top-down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이 지점에서 바로 아이온큐의 강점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자, 아이온큐는 이미 미국 공군연구소, 그리고 국방정보기관, 그리고 연방정부 프로젝트와 협업 경험을 쌓아온 몇 안 되는 양자 기업 중에 하나라는 거죠. 즉, 연구실에서만 잘하는 회사가 아니라 정부가 요구하는 보안이라든지 안정성, 그리고 운영 조건을 실제로 맞춰본 회사라는 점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US Tech Force 입장에서는 새로 검증해야 할 회사보다 이미 수차례 검증되어 온 정부기관과의 협업을 통해서 검증되어 온 아이온큐 같은 기업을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시다시피 속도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예산의 성격 변화인데요. 자, US Tech Force 이거는요, 연구비가 아니라 조달 예산, 인프라 예산, 운영 예산을 동반합니다. 즉, 논문을 쓰는 돈이 아니라 장비를 사고 시스템을 깔고 장기간 계약을 맺는 돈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 입장에서는요, 이게 일회성 프로젝트가 아니라 수년간 이어지는 안정적인 매출과 레퍼런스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US Tech Force는요, 민간 기업들 사이에서도 이 공식적인 낙인 효과를 만들어내요. 자, 미국 정부가 전략기술로 지정해서 관리하는 기업이라는 타이틀은 자, 국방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 그리고 동맹 정부와의 계약에서도 신뢰를 크게 높여줍니다. 실제로 아이온큐가 자, 미국 정부와 우호적인 나라와의 실제 계약 이끌어내고 있죠. 실제로. 이런 것들이 낙인 효과라는 거예요. 이는 아이온큐가 미국을 넘어서 유럽 또는 아시아로 확장할 때도 강력한 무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쪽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죠. 실제로도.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 트럼프의 US Tech Force, 이 새로운 부서 신설은요, 아이온큐에게 기술을 연구해서 실전으로 끌어올려주고 그리고 정부 조달, 국방 프로젝트 접근 속도를 높이면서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어주고 특히 글로벌 신뢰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구조적인 호재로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순수 양자 컴퓨팅 기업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제는 국가 인프라급 이 풀 스택 기업으로, 기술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아이온큐인데요. 그래서 미국 정부 국방 enterprise 채택을 기반으로 양자 컴퓨팅 플러스 AI 플러스 국가 안보의 교차점에 서 있으면서 양자 기술이 연구 단계를 넘어서 인프라로 전환될 경우에 아이온큐는 몇 안 되는 향후에 현실적인 ten bagger 후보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성장주에 대한 초기 투자는요, 그 분야가 성공적으로 개화됐을 때 말도 안 되는 주가 수익률로 좀 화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종래의 경기 사이클에 따른 사이클 투자 개념이 아니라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에 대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이 사진들, 어디서 좀 많이 본 사진들이죠. 이 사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꿈과 희망이라는 거죠. 이 꿈과 희망에 주식시장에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 휴머노이드라든지 AI라든지 그리고 초전도체라든지 그리고 여기 FSD 자율주행이죠. 그래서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명, 시대를 바꾸는 기술들, 그리고 이 기술이 현실화, 실제 현실화가 되는 과정에서 실제 주가가 200%, 300% 급등이 터졌다라는 겁니다. 뭐 200%, 300%가 뭐예요? 1000%, 소위 말하는 ten bagger 종목들이 이런 데서 쏟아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새로운 분야를 열 수 있는 기업들에 이제부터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미리 선점해서 깔아둔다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종목은요, 남들보다 두 발짝 빠를 필요도 없어요. 한 발짝만 빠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다음 섹터는 무엇냐? 바로 양자 컴퓨팅 분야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코넬 대학에서 낸 논문, 맨 위에 여기 코넬 대학에서 논문 타이틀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다음 산업혁명의 엔진이다. 직설적으로 규명하고 있고요. 학술적으로 이렇게 언급한 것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엔비디아 CEO인 젠슨 황이 양자 컴퓨터 분야는 New Industrial Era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즉 산업 시대가 바뀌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던진 거죠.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요. 이 월가의 보석 같은 기업들, 저평가 기업들 발굴하는 전문 리서치 회사인데요. 여기서 발간한 보고서는 이 다음 도약은 양자 섹터와 함께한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을 읽어보면요. 새로운 시장이 열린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 새로운 시장은 무려 한화로 1200조 원 시장이 열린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무에서 유를 창출을 하는 시장인 거죠. 그럼 이렇게 새로운 시장이 열리게 되면요. 여기서 엄청난 기회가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양자 컴퓨터 시장은요. 이미 들썩이고 있는 상태예요. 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대장주로 알려진 이 아이온큐라는 종목, 3달러에서 최근에 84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뭐 대충 계산하면은 3달러에서 84달러 갔으니까 뭐 30배 가까이 올라간 종목이죠. 자, 놀랍게도 여러분들 이 아이온큐의 성장 끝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직도 아이온큐 성장 여력이 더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당연히 아이온큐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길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아이온큐를 제외하고 여러분들 이미 이렇게 오른 거 말고 아이온큐가 3달러 시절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었다면 너무 좋았겠죠.
그래서 이미 오른 것 말고 완전 바닥에서 이 남녀노소 누구나 같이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골라왔고요. 네, 말씀드리는 종목은 제2의 아이온큐를 바라보는 종목입니다. 테슬라나 아이온큐 같은 대장주는요, 모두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가도 뭐 싸진 않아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종목은 불이 붙는 순간 훨씬 더 큰 폭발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지고 온 이 종목은 당연히 기술력 굉장히 탄탄한 종목이고요. 이 기술력이 본격적으로 부각받기 시작하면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고 아이온큐 대장주처럼 이렇게 움직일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먼저 돈의 흐름이 선결 있었습니다. 월가의 비밀스러운 헤지펀드들. 자, 헤지펀드들 중에 정말 알짜배기 헤지펀드들이 많습니다. 원래 비상장 회사들이 진짜 돈이 많다고 하잖아요. 이런 헤지펀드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헤지펀드들이 특정 종목에 조용히 매집을 시작한 이후 미국의 SEC 공시와 블랙록 내부 보고서에서 흥미로운 문장들이 등장했다라는 겁니다. 즉 기관 자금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탄이고요. 뉴스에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고래들은 개미들과 수익을 나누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물론 이 정보가 공개되는 순간부터 급등이 터질 텐데 그 이후에 눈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 터지는 거를 보고 여러분들 매수를 하셔도요, 수익이 나기는 납니다. 하지만요, 이때 매수를 하게 되면은 변동성이 심해져요. 이런 변동성은 일반인들은 버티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조용할 때, 아이온큐 3달러 시절, 이때 아주 조용하죠. 이때처럼 조용할 때 같이 매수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아주 편안한 상태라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미장은 새로운 기회의 장입니다. 여러분들 외화벌이 할 수 있는 그런 장이라는 거예요. 상한가 제한도 없고요. 하루에도 100%, 200% 터지기도 하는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섹터의 이런 모멘텀, 재료만 있으면요, 우리가 미리 선점해 놓은 이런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이 크게 오를 거고요. 그럼 여기서 수익이 나면 어떻게 돼요? 안전자산에 재투자하시거나 혹은 복리로 누적 수익 쌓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 종목 알게 되고 설사 투자를 실제로 투자까지 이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당연히 알아보고 투자하시겠죠. 그리고 공부를 해보고 그 과정에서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자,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는 사람들은요, 늘 수익을 보고 있어요. 장이 좋건 안 좋건 수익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기회를 놓치고 사는데요. 이번에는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그 기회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도록 하겠으니 구독자분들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도움 받으실 분들, 그리고 좀 궁금하다 하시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보기란 참고하시면요, 링크가 하나 있어요. 링크를 누르면 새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새 창이 뜨게 되고요. 제가 구독자 혜택 이렇게 세 가지 넣어놨죠. 그래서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부분에 이렇게 체크하시고 여기다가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면요, 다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고요. 이게 뭐 무료라고 해가지고 가치가 없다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미국 자료 다 유료인 거 아시죠? 이런 것들 제가 다 정리를 해놓은 거고, 대신에 이 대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제가 많이 받아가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최대한 활용하셔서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대응 잘 하셔서 좋은 선택하셔서 수익 오히려 더 많이 챙겨가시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